안녕하세요. 좌파시 있는 남자 팩맨입니다. 힘내자 자유대한 회장님, 성태백님, 옥세윤님, 조종래님, 제이에스님, 파스텔로이 이칠오팔님, 알비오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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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스님들, 오늘도 제가 멸공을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지금 사법 리스크로 수세에 몰린 이재명이 개 뜬금없는 단식에 검찰 출석 땡깡으로 지금 전국적인 화제를 모으고 있죠. 어제 오전에 이재명이 민주당 회의를 하는데 얘가 그렇게 뭐가 그렇게 사무쳤는지 대뜸 사직생을 찾으면서 지가 한국 민주주의 파괴를 막겠다고 무기한 단식 투쟁을 선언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어, 이 새끼가 호밀빵 샌드위치를 잘못 처먹었나? 왜 비싼 빵 셔틀을 시켜놓고 왜 저 지랄이지? 이랬거든요. 근데 진짜 뉴스를 봤더니 애가 단식하겠다고 국회 앞에 장판 깔고 천막 치고 아주 난장을 제대로 까고 있더라고. 그리고 뒤이어 뉴스가 나오길 정오 열두 시부터 국회 본관 앞에서 쳐 굶겠다 이렇게 폼 잡고 있길래 어, 저 진짜 저게 진짜로 굶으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이재명이 하는 말은 절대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된다는 거. 얘가 전에도 한번 지가 박근혜 대통령 존경한다 그러길래 사람들이 야, 너 미쳤어? 이러니까 얘 그 다음날 바로 뭐라 그랬냐고. 내가 박근혜 대통령 존경한다 그러니까 진짜 존경한다는 줄 알더라. 이렇게 개새바닥처럼 시시각각 말 바꾸고 하루가 멀다고 거짓말을 하는 애잖아. 그러니 여러분도 봤겠지만 지금까지의 단식 어떻게 하고 있어요? 처음에 무기한 단식이라고 뭐 곧 죽어도 지는 아무것도 안 먹고 버틸 것처럼 염병을 떨더니 바로 몇 시간 만에 텀블러에 뭐 담아가지고 쪽쪽 빨아먹고 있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얘 또 자리 비우면서 뭐라 그랬냐고. 황교안 씨는 그 추운 겨울에 바람 발짝 안 움직이고 그야말로 풍찬 노숙을 했는데 얘는 지 할 거 다 하고 시간 나오면 단식한다고 또 껍적거렸잖아. 그러니 이 사진 좀 보시라고. 그냥 떡하니 단식 투쟁이라는 말만 했지 정작 사람이 없어. 그리고 밤에는 또 지집에서 자빠져 자고 그 다음날 나와서 또 시간 내면 단식을 한다고 하니 이게 지금 말이 단식이지 실생활은 뭐냐고요. 그냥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듯이 검찰 수사 날짜 다가오니까 그거 어떻게 해서든 안 나가려고 지금 염병 지랄 떠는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처먹을 거 다 처먹고 놀 거 다 놀고 검찰에서 체포만 못하게 쇼만 하겠다. 바로 이 말이라고. 그러니까 당장 이재명 검찰 출석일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봐. 처음에 팔월 말에 나오라고 하니까 팔월 이십사일 날 나가겠다고 염병을 떨더니 구월 사일 날 나오라고 하니까 또 대뜸 구월 셋째 주에 나가겠대. 그리고 나서 왜 보세요. 이거 까딱하다가 검찰한테 구속당하게 생겼으니까 바로 단식한다고 껍적거리고 체포도 못하게 쇼를 하고 있잖아. 그리고 오늘 얘가 뭐라 그랬어요. 내가 구월 사일에 나가긴 나갈 텐데 내가 그날은 바빠가지고 딱 두 시간만 조사를 받고 나오겠다. 그러니까 사일 날은 두 시간 조사받고 나머지는 구월 셋째 주에 하자. 이 지랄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이 꼴을 본 한동훈 장관이 또 뭐라 그래.
지금 이재명이 잡혀갈까봐 명분에도 없는 단식을 시작했는데 우리 검찰은 그거 신경 하나도 안 쓴다. 그리고 이재명이 입만 열었다 하면 하는 소리가 뭐냐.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거짓말만 하는 애인데 국민들이 얘 단식하는 걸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겠냐. 분명히 검찰 조사 들어가면 잡혀갈 거 뻔하니까 저지랄 떠는 거 아니겠냐고. 그래서 우리는 이재명이 뭔 지랄로 단식을 하든가 말든가 우린 그냥 구월 초에 이재명 불러서 조질 테니까 민주당이든 이재명이든 그리 알고 있으라고 아주 한방일가를 해버렸잖아. 그리고 이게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지금 백현동 수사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피의자 조사 다 하고 심화의 단계에 왔는데 여기서 이재명 진술이 빠지면 지금 뭐 하자는 거냐고. 그리고 이리 보나 저리 보나 백현동 수사에서 이재명 진술만큼 중요한 변수가 또 없잖아요. 이미 김인섭은 삼십오억 받았겠다. 또 김인섭한테 돈 준 놈은 내가 이재명 특혜를 보고 김인섭한테 돈 줬다고 자백을 했는데 여기에 무슨 논의가 더 필요하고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하겠어요? 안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재명이 또 증거인멸의 달인아뇨. 그리고 이재명이랑 엮고 있는 놈들도 한둘도 아니고 말이야. 그래서 지금 이재명 검찰 조사요? 이재명이 딱 분위기 봐가지고 좆되겠다 싶잖아? 얘 그러면 바로 천만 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거기서 안 나오게 생겼다니까. 그리고 당장 다음 주 대봐. 검찰에서 구월 사일로 찍었는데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초조한 일이겠냐고. 말이야 뭐 지가 뭐라도 되는 것 마냥 언제 나가겠다 언제 나가겠다 날짜 찍고 염병을 떨지만 이거 까딱하다간 전부 다 증거인멸의 구속 사유로 돌아올 텐데 얘가 그때 가서 판사한테 빌어봤자 그게 무슨 소용이겠냐고요. 이미 백현동 증언들 전부 다 쏟아져 나왔겠다. 대북 송금 사건도 물증 다 나오고 이화영도 불고 김성태는 아예 난 다 필요 없으니까 제발 내 형량이나 줄여달라고 아주 만세를 불렀는데 이러니 이재명 입장에서 이번 검찰 조사는 뭐가 되는 거냐고요. 아주 빼도 박도 못하는 도살장 조사가 된다니까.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 볼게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이 처한 상황이요. 지가 아무리 구속돼도 뭐 옥중공천을 한 해 만에 하지만 여러분들 원래 사람이라는 게 눈에서 안 보이면 잊혀지는 거 아니요? 그게 인지상정이라고. 그리고 당장 선거가 내년이고 당대표는 빵에 들어가 있는데 이걸 민주당에서 누가 무슨 수로 수습하겠냐고. 그러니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 빵에 들어가면 우리 전당대회 빨리 해서 새로운 인물로 당대표 밀자 이런 얘기가 안 나오고 폐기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요? 얘도 지금 지가 파리 목숨인 거 누구보다 잘한다니까. 그리고 민주당에서 친명계라고 불리는 애들도 있잖아. 얘네들이라고 지금 이 상황을 모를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없죠. 그래서 한동훈 장관도 이재명 단식한다는 소리에 개소리 집어치우고 빨리 와서 조사나 받고 가라고 아주 대놓고 너 들어오기만 하면 네 발로 못 걸어 나갈 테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들어오라고 아주 선전포고를 제대로 갈겼잖아.
그래서 제가 보는 이재명 검찰 수사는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요, 어제 이재명이 단식판을 깔아놔서 얘요? 제가 볼 때는 우리 재명이 있잖아. 얘 순순히 빵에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가 생활력이 좋은 애라서 모르긴 몰라도 지리산에서 끝까지 버틴 그 빨치산들 마냥 끝까지 안 가겠다고 버틸 거라고. 그래서 얘가 불체포 특권 포기하려니까 영장 치란 말 했었잖아요. 여러분들은 뭐든지 이재명이 말하는 거 딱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나 빵에 가기 싫으니까 영장 치지 마라, 이 말이었다고. 그리고 얘도 지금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이재명도요, 지가 지은 죄를 다 알아. 그래서 이번에 들어가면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 이미 지가 잘 알고 있다고. 그러니 여러분이 이재명 입장이라면 이 도살장 같은 검찰청 룰루랄라 들어갈 수 있겠어요? 당연히 무슨 수를 써서라도 구속 늦추려고 하고, 당연히 무슨 수를 써서라도 목숨 걸고 검찰 소환 피하려고 애걸복걸 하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민주당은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 이재명이 구월이든 시월이든 구속이 된다. 그러면 일단 지들끼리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하면서 치고받고 싸울 겁니다. 그리고 시월쯤 해서 전당대회 한답시고 지들끼리 또 차기 당대표 뽑고 뭐 비대위원장 뽑고 지랄 연병들을 또 실컷 할 거라고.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정청래가 개딸들의 등을 업고 비대위 대표가 된다. 그러면 내년 총선 진짜 볼만해집니다. 정청래가 진짜 이재명 옥중 공천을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모르겠지만 지금 개딸들 데리고 미국 문화원 방화범을 앞세워가지고 선거를 치른다? 그럼 또 국민의힘 입장에선 이거만큼 또 좋은 호재가 없죠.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민주당이 정신을 존나게 잘 차려가지고 이낙연이나 김부겸이나 뭐 이런 온건 좌익들을 비대위원장으로 앉힌다. 그러면 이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당장 이낙연이 주는 안정감도 있고 여지까지 이재명 때문에 쪽팔려서 민주당은 도저히 못 찍겠다고 하는 애들도 많았잖아요. 이낙연이나 김부겸이 되면 이런 애들부터 제자리로 돌아올 거라서 내년 선거 진짜 김부겸이나 이낙연이나 둘 중에 하나만 나서도 진짜 겁나 빡세질 수 있다고. 그래서 이제 국힘은 뭘 해야 되느냐. 민주당 빨아먹을 건 다 빨아먹었으니까 이제 plan B 짜서 인재 영입 존나게 하고 금배지들 자유주의 사상 교육 존나게 하고 남은 시간 동안 공을 존나게 들여야 돼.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이재명은 없는 거니까 민주당 헛발질 더 이상 기대하지 말고 이제 우리 스스로 우리 파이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조직이 돼야 된다, 이 말이라고. 그리고 요즘 대통령이 입만 열면 강조하는 소리가 뭐예요? 공산 전체주의 반국가 세력이 허위 선동으로 사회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다 그러죠. 그러면 내년 총선 조건은 뭐가 되냐고. 첫 번째로 얼마나 밀턴 프리드만 자유주의 정신으로 무장이 돼 있느냐. 두 번째는 얼마나 용감하게 공산 전체주의 세력과 맞서 싸울 수 있느냐.
이 두 개가 내년 국힘 총선에 가장 중요한 공천 조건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조건에 부합하지도 않고 중도 타령하면서 자양자 찍는 것들 있잖아요. 이제 보세요. 내년 국힘에서 이런 박쥐 같은 놈들 공천 못 받는다니까. 그리고 대통령도 이걸 아는 게 이렇게 박쥐같이 중도 타령하는 병신들 있잖아. 이런 애들부터 나중에 대통령 힘 빠지면 등에 칼 꽂을 놈이라는 걸 대통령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왜? 우리는 여지까지 그걸 봐왔고 대통령도 당시 특검 팀장 하면서 대한민국 보수가 얼마나 사상이 없고 신념이 없는지, 그래서 이것들이 얼마나 나약하고 의리가 없고 약해 빠졌는지 그 실상을 누구보다 열심히 본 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이요, 이재명 보고 선거 준비했다가 진짜 큰 코 다칩니다. 네? 그러니까 빨리빨리 인재 영입하고 금배지들 밀턴 프리드만 자유주의 가르치고 후딱후딱 내년 선거 준비해서 다시는 민주당한테 백팔십 석 통째로 갖다 바치는 그런 흐리멍텅한 정당이 되지 말자고요. 우리가 힘이 있어야 세상을 바꾸지. 이렇게 신념도 없고 이념도 없는 애들 데리고 무슨 세상을 바꾸겠냐고요. 우리가 자유주의 정신으로 무장을 해서 대통령을 밀어줘야 세상을 바꿀 수 있지 않겠어요? 지금 팩맨 홈페이지에서는 네 시간만 들으면 돈이 보이는 주식 강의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요 며칠 새 제가 강의팔이 광고를 좀 했더니 몇몇 분들이 넌 왜 수익 인증도 없이 주식 강의 파냐고 막 뭐라 그러던데, 그래서 제가 뿔따고 나서 가져왔거든요. 이게 왼쪽이 여기 보이시죠? 구자웅 일진 머티리얼즈에 제가 오억 몰빵 쳐가지고 십이억 갔다가 오른쪽 화면 위에 보면 조회기간 이천십오 년부터 십팔 년까지 삼 년 동안 삼천만 원으로 신용 미수 한 번 없이 구억 오천 벌어서 요거 팔아가지고 아파트 두 채 사고 아버지 벤츠 사드리고 지금은 남은 돈으로 짤짤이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제가 이 비법을 담은 강의를 팔겠다는데, 아, 왜 그렇게들 의심이 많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시덥지 않은 상품 가지고 뭐 사라 그런 적 있어요? 그러면 저는 제 강의에 자신이 없을까요? 여러분들, 제가 제 강의에 자신이 없으면 여러분들한테 사라고 내놓겠어요. 이게 지난주에 제 강의를 들었던 분의 첫 반응이에요. 차트 강의가 너무 좋아요. 이틀 동안 한탄을 했네요. 내가 헛살았구나. 그리고 이분이 오늘 저한테 한 종목을 가지고 오더니 파파박 분석하고 차트까지 보면서 자기한테 돈 버는 눈을 갖게 해줘서 고맙다고 이렇게 톡을 날리잖아. 여러분들, 이게 제 강의 수준이에요. 진짜 내 수업 주구장창 들으면 돈이 보인다니까. 왜? 내가 그래서 돈을 벌었잖아요. 그래서 그 비법 고스란히 담아다가 여러분들 주식하시는데 도움 되라고 여러분들한테 싸게 내놨는데 이게 싫어? 그리고 수업 듣고 마음에 안 들면 말해요. 내가 언제든지 백 퍼센트 환불해 줄 테니까.
아니 이렇게 좋은 수업을 이렇게 싸게 파는데 아니 도대체 고민을 왜 하는 거예요? 싸게 듣고 많이 보세요. 괜히 엄한 데 가서 개미핥기나 당하지 말고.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가서 얼른 들으셔. 내가 보기엔 그게 남는 거요. 뭐 투자가 별거야? 현명한 투자가 투자지. 아시겠어요?